이때리는거 되게 웃겨요 이이로이쓰기진다 근데 여러분 진짜 로짜 사지 마세요 정기그 다음에 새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때리기로 표정이의 현상에 관해 특별하게 생각 중이야. Wind coming through the window again. 바람이 세게 들어왔다거나 그런 거 아닐까라고 okay, 말을 whatever. 하는데 아, 기승 전결이 확실하네. 귀신 나와. 표정 어땠어? 표정 현이형 맞네. 모든 거울들은 내가 지나가면 까맣게 변해. 내가 귀신이야. 침대로 와서 제이 그 순간에 그 짧은 순간에 빨간 옷에서 하얀 옷으로 아입었어요 어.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글자가 자꾸 잘려요이 게임은 웃겨 엘리베이터 안 눌러지고요 오! 눌러지잖아눌러지잖아 이게 뭐야! 빠르게 누르래, 빠르게 왜빨리게 눌러야 되지? 뭐 아, 개? 개 <놀람> 어. 머리를 막으려고 때렸어 열었어요, 그리고 엘리베이터 문 누가 이렇게 열어? 어? 엘리베이터... 문을 누가 이렇게 여냐고

자막이 뒤늦게 나오네요 어떻게 고르라이 이거, 아거 선택지를 고를, 고를 수도 없어 <laughs> 뭐? 야 이거, 임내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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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이거, 이이 우릴 경찰에 팔아먹으려고 했어. 너는 정말 가만두지 않겠어. 그러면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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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리드미컬하게. 자, 문을 열려고 하는데 안 열리죠. 어, 열, 아 열리는 데 내가 계속 잘 봐요. 잘 봐. 하나, 둘, 쏠보자. 미안해, 외상이안되 아내가 What? 만약 고스트 버스터즈가 진자이다면 <laughs> 아니 아니 완성을 충분히 하고 게임을 냈어야지 개발자 반성하십시오 진짜 이거는 너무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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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도 꿈쓰기죠? <목소리> 주인공 목소리가 너무 연기자를 저렴한 분을 찾나 봐어 어우 야 누구세요 나를 괴롭히지 마세요 뭐 이러고 있어요 어? 결국 붙잡혔나 봐 깡패들한테 때려 맞.. 지금 맞은 거야 저 때리는 거야 설마? 이게 공격 모션이야? 이게 설마? 죽여주는 타격감이다 이야 끝내주는 타격감이다. 어 죽였어요. 내가 죽여버렸습니다. 칼은 어디서 난 거지? 어. Jane. What a night that was. Where are you? Jane, open the door. And here are the s tears from your nightmares. 이 게임 정말 성의 없게 만들었다. 이 자막이 계속 안 나오거나 막 잘려서 나오거나 깨져서 나오거나 완성도 너무 떨어져가지고 얼른 클리어하고 지워버릴 생각입니다. 이 게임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공포다 진짜. 아버지의 머리를 병으로 가격한다. 뇌 빽이. 별로 안 아픈 것 같죠? 쓰러진다 근데. 강마랑 친구 먹었어요 이제. 날아보래. 진짜, 진짜 알 수가 없는 게임이 돼, 이 게임은. 보스? 보스를 경기장에서 던져, 던져 나와버려요. 잘 가요, 보스. 우와, 뭐야, 뭐야? 나는 보스 앞에 있었다? 근데 보스 뒤에서 밀었어. <웃음> <웃음> 보스, 내용인지. 모르겠어요. Come out, everyone! everyone. 봐라, yeah. When 뭐야? 뭐야, come out, everyone! Come out, e v 하 r y o n e Come out, e v e r y t e v n e y o Come out, m c v e 그래픽 거지 같고요. 자막 잘려서 나오고요. 모션이 가장 거지 같았어. 그 스토리도 너무 이상해. 연기력 거지 같아요. 거지의 게임. 여러분 진짜 진짜 사지 마세요. 정말.